김은지 기자, 저렴한 가격으로 손쉽게 만드는 피부 재생크림의 비법이 공개됐다. 지난 이십오일 방송된 티비조선 살림 구 단의 만물상에서는 자외선에 망가진 여름 피부 회복 방법이 전파를 탔다. 이날 방송에 출연한 피현정 뷰티 전문가는 호랑이가 상처가 났을 때 저 풀 위에서 뒹굴어서 상처를 낫게 했다고 해 붙여진 이름이 병풀이다. 며 병풀은 항염, 항균, 재생, 상처 회복에 효과가 있다. 올해 나온 화장품 중 가장 인기 있고 모든 화장품 회사에서 다 찾아 쓰는 게 바로 저 성분이다. 고 말했다. 병풀 추출물을 첨가해 만드는 피부 재생크림 제조법은 아래와 같다. 일. 수분크림 십 병풀 추출물 일 위 비율로 섞어 크림을 만든다. X. 수분크림 백 밀리리터, 병풀 십 밀리리터, 수분크림 오십 밀리리터, 병풀 오 밀리리터 이. 내용물이 잘 섞이도록 저어준다. 티비조선 살림 구 단의 만물상은 매주 목요일 밤 열한 시에 방송된다.